안녕하세요 여러분, 귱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진짜 진짜 요즘 유행하는 카트라이더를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브롤스타즈 신이기 때문에 잘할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자, 게임 시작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그인을 해야 돼요. 다오랑 디즈니가 나오네요. 다오 또는 디즈니를 선택해 터치해서 캐릭터를 생성하세요. 아, 뭘로 하지? 난 사실 다오를 좋아하긴 하는데 디즈니가 귀엽네. 눈 감고 고르겠습니다. 아, 섞어 섞어 섞어. 안 됐어.
유후!
다오!
난 타오 등장!
오, 다오가 됐어요. 다오, 성격, 열혈. 열정과 정의감이 가득한 열혈 라이더. <laughs> 낙관적이고 밝은 성격입니다. 한 글자 제한. 한 글자? 아, 한글 글자 제한. <laughs> 당연히 이름 그대로 경댕스로 해볼게요. 경댕스. 캐릭터 생성. 음성 채팅 성별. 저는 female이니까 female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
짜잔! 카트 한 대를 선물할게요.
커트를 선물로 줬어요. 즉시 사용.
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다양한 트랙, 거침없는 드리프트가 특징이죠. 트랙을 익히고 드리프트 테크닉을 배워보세요.
알았어. 귱댕스 가자! 뭐 어떡해? 가자!
여기를 눌러서 터보 부스터를 사용하세요.
터보 부스터래요. 오! 터치 부스터가 어딨죠?
화면의 빈 곳을 계속 터치하면 터치 부스터가 발동돼요.
아, 화면에 빈 곳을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터치해주면 되나봐요. 어려워요, 여러분.
부스터 사용 후 드리프트를 하면 끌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드리프트 후 손을 놓으면 카트가 미끄러지듯이 코너를 벗어납니다.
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아, 이거 친절하게 알려주는 것 같은데 어려워. 나 좀 어렵거든? 이거 내가 성공한 거 아니잖아. 너희들이 다 하라고 한 거잖아. 내가 한 거 아무것도 없잖아. 잘 모르겠지만 게임 시작을 우선 터치하라고 하니까 그냥 해보겠습니다.
여기를 터치하세요.
뭐야? 이거 하라고 하니까 그냥 하겠습니다.
빠른 시작을 터치하세요.
빠른 시작! 떨린당. 첫 게임. 1등을 목표로 하겠습니다. 적어도 3등 안에는 들도록 제가 열심히 열심히 노력할게요. 여러분 응원해주세요. 귱댕스 귀엽다. 갑니다.
카트 앞부분의 가이드라인이 전진 방향을 표시하여 진행 경로를 안전 드리프트 구역 안에서 드리프트
오, 나 1등이야! 나 뭐야, 나 1등이야! 어?
격충 드리프트 보정 활성화!
나 뭐야, 나 너무 잘하잖아.
드시 과도하게 방향을 틀지 않게 해줘요.
나 지금 1등이다, 여러분. 나 왜 1등이야? 이거 설마 초보들한테 다 1등인 거 아니야?
뭐 바퀴 밑에를 막 누르라고 했던 것 같은데? 그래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터치해주면 되나봐요. 지금 나 완전 앞서가고 있는 거 맞죠, 여러분? 내가 역시 깨달이라 내가 깨달 게임 달인? 뒤에 쫓아오고 있어요! 뒤에 쫓아오고 있어요! 너무 신나고요. 제가 좀 재능이 있는 건지 아니면 첫 번째 판이라고 지금 그냥 1등 시켜준 건지 잘 모르겠지만 저장. 뭐야, 사진? 저장. 이렇게 퀘스트가 있나봐요. 퀘스트를 완료하면 보상을 주는 것 같은데 스피드전 2회를 완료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스피드전 2회를 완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경기, 이번에도 1등을 할 수 있을 것인가? 길 가운데로 다니는 것이 가장 안전하대요. 맞아, 벽에 부딪히면 조금 사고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1등으로 출발할 거예요, 이번에도. 아하! 1등 출발! 드리프트 성공! 아우! 여러분, 제가 지금 너무 잘하고 있거든요, 지금. 아! 아, 네! 야, 나와라! 뭐야, 안 돼! 안 돼! 아, 기다리라고, 니네! 아! 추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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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등 했어! 아, 나 뒤에 쫓아와! 뒤에 막 쫓아와요! 막 쫓아와요! 아, 무서워! 무서워! 나 진짜 1등 해야 돼, 얘들아. 미안하지만 나 진짜. 여러분! 제가 랩소리 아이짱씨와 딸기 초코님을 제치고 1등을 했습니다! 조금 더 분발하시길 바랍니다. 내가 어쩌면 브롤스타즈보다 더 이거를 잘할 수 있지 않을까? 제가 지금은 브롤스타즈 전설의 레전드지만 아, 뭐야? 나 거꾸로 간다! 나 거꾸로 간다! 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8등, 8등. 아, 여러분 죄송해요. 너무 답답하죠? 저도 답답해요. 얼마나 답답하겠어요. 조금 더 분발하시길 바랍니다. 안 돼, 안 돼. 우리 팀 조금. 아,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, 여러분. <laughs> 어떻게 하는지 알았기 때문에 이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슬픔만 남은 카트라이더를 한번 해봤는데요. 차근차근 열심히 하면서 카트의 레전드 달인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그럼 안녕!